자, 드디어 올 게 왔죠? 이번 회차는 드디어 불거지기 시작한 광수님, 영숙님과의 불화, 그리고 영숙님과 옥숙님과의 말다툼, 그 서막이 시작된 거죠. 일단 그 서막의 중심에 있는 사람은 광수님이죠. 물론 주변에서 뿜뿌질을 한 사람들과 그리고 우연찮게도 딱딱 맞아떨어진 상황들도 원인이 될 수는 있지만 가장 문제는 광수님이 시작점이라는 겁니다. 광수님이 두 번의 이혼을 한 후 간만에 여자들과 함께하는 자리여서 그런 건가요? 아님 원래부터가 다른 사람들 말에 쉽게 흔들리는 팔랑귀를 가진 줏대가 없는 그런 사람이었던가요? 그것도 아님 어릴 적 부모님들의 불화로 인한 사람에 대한 기본적인 믿음과 신뢰가 부족한 건가요? 지금 나는 솔로라는 무대에서 스스로 무대의 주인공이라는 착각 속에 도취되어 한껏 즐기고 있는 이 상황이 너무 오바스러워 보인다라는 겁니다. 처음 여자들 첫인상에서 영철님을 선택했었던 두 여자, 영자님과 옥수님이 첫 데이트 선택 때는 같이 광수님을 선택했죠. 남자들 첫인상 선택 바로 직전 남자들 거실에서 광수님은 영철님을 향해 인기가 너무 많아서 자세도 여유로워 보인다며 부러운 눈빛으로 바라봤었죠. 그리고 첫인상 영표를 받았을 때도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했다라고 자기 겸손인지 아님 스스로 자기 객관화가 너무나도 잘된 사람인지 헷갈릴 정도로 나름 털털하지 않았나요? 그랬던 광수님이 갑자기 두 여인으로부터 관심을 한 몸에 받게 되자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 못하고 스스로를 놓아버린 사람처럼 변하게 만들어버린 건 첫날 갑작스러운 옥수님의 쌈 효과였을까요? 아님 이대로 그냥 두면 떠나버릴 것 같은 영자님을 아무도 원치 않는 본인만의 무게추에 올려놓고 싶었던 과잉 애정 결핍의 부작용 때문이었을까요? 아무리 사랑받고 있어도 계속 호기지기만 한 그 누구의 사랑으로 채워도 채워도 성에 차지 않는 탐욕의 부산물일까요? 어릴 적 부모님의 불화와 이혼의 아픔을 어린 몸뚱아리 있는 그대로의 몸으로 다 받아내면서 내 자식에게는 그런 불행을 물려주고 싶지 않아서 아기가 생기기 전 이혼을 했다라고 자기소개 때 말했던 광수님. 마치 내 인생의 각본 중 뭔가 이혼이라는 정해져 있는 이정표를 위해서 이미 결말이 그렇게 될 줄이나 알고 있었던 사람처럼 말했던 사람이 광수님이었죠. 이런 광수님에게 두 명의 여자, 아니 영숙님을 포함해 세 명의 여자 또는 그 이상의 여자들에게 관심을 받는다고 해도 충분한 애정 영양소가 공급이 될까요? 이 시점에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어떻게 이런 분이 사업은 또 잘하고 있을까? 불나방 같은 영철님의 전쟁의 서막이 열릴 것 같아라는 그 말, 그리고 영숙님의 경각심을 가져라는 그 말들로 인해 이렇게 쉽게 휘둘릴 수 있는 그런 팔랑귀를 가진 사람이 사업은 어떻게 또 온전히 정상적으로 지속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한 회사의 오너로서 주변인들과 동료, 임직원들의 말에 귀 기울여 듣는 것과 그 말들에 본인의 생각 없이 이렇게 저렇게 흔들리는 건 전혀 다른 이야기인 거죠. 제가 첫인상 성향 리뷰 때도 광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평을 했었죠. 보통 일반 회사 다니다 나와서 사업을 해서 성공한 사람들은 정말 난 사람들이라고. 이런 사람들은 저마다 자신의 개똥 철학과 가치관이 명확한 사람들이라서 주변에서 뭐라고 해도 잘 안 듣고 고집불통인 사람들이 많다고 했었죠. 근데 지금 우리가 보는 광수님의 모습은 그런 유능한 씨이오들의 전형적인 모습과는 완전 동떨어져 보인다라는 거죠. 그 정답은 바로 광수님은 애정이라는 부분과 사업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보이는 행동 패턴이나 사고방식을 서로 연계해서 생각하지 않고 따로 분리해서 보는 사람일 거라고 봅니다. 보통은 유명한 사업가들은 연애도 사업의 마인드와 그 틀 안에서 같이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죠. 연애도 비즈니스처럼요. 하지만 광수님은 그렇지 않은 겁니다. 본인은 본인의 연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모르지만 우리가 보는 광수님의 연애 방식은 사무적이고 뭔가 말만 번지르하고 알맹이가 없고 그냥 한번 쑥 던져보는 듯한, 상대방 여자들도 광수님을 몇 번 겪고 나면 분명 그렇게 느꼈을 거라고 봅니다. 본인 마음속에 조금이라도 풀리지 않는 의문이 생길 때마다 바로 찾아가서 확인해야 직성이 풀리는 행동들, 그리고 상대로부터 뭔가 확인받고 싶어하는 그 마음, 같은 말도 몇 번을 계속하고 또 계속 듣다 보면 자기 당착에 빠지는 겁니다. 아까 그 말이 그렇게 해석되는 건가? 아, 저 말은 또 이렇게 해석해야 되는 건가? 끊임없이 혼자서 계속 자기 속에 빠져 자기만의 시나리오를 쓰고 있는 겁니다. 영숙님으로부터 경각심의 말을 듣고 또 불이 나게 옥숙님한테 달려가죠. 그때 옥순님은 분명히 이렇게 이야기했죠. 아, 지금은 광수님이다. 지금은 변함이 없다. 근데 광수님은 어떻게 해석하죠? 아, 그럼 앞으로는 바뀔 수 있는 거네요? 라면서 바로 이야기가 마무리됐었죠. 영숙님의 그 말에 이미 본인 스스로 완성된 시나리오가 하나 딱 있는 거죠. 그걸 재확인하기 위해서 상대방한테서 들은 말을 온전히 본인만의 방식으로 받아들이고 해석해버린다라는 거죠. 그 뒤 이어지는 영자님과의 대화에서도 똑같죠. 아, 옥수님이 분명히 끝날 때까지 마음 안 변할 거라고 했는데 방금은 또 오늘까지라고 했다라고 말하죠. 같은 말도 몇 번을 계속 확인하게 되면 상대도 그 상황에 맞춰 답을 할 수밖에 없는 게 나는 솔로 아닙니까? 누가 본인 맘속에 보이지도 않는 그 추에 매번 돌덩이를 올려놔줘야 하는 철없는 사춘기 시절 소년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본인도 이제 옥순님이다 라고 확실히 노선을 정했으면 그 상황에 맞게 충실하게만 하면 된다는 겁니다. 이제 한술 더 떠서 급기야 옥순님을 두고 여기저기 다 쑤시고 물을 흐리고 있지 않는지 돌아봐야 하는 거 아닌가라고 영자님에게 또 말하죠. 그렇게 따지면 여기저기 쑤시고 다니고 있는 건 광수님이 아닌가요? 광수님이죠. 랜덤 데이트를 앞두고 영숙님한테도 뜬금없이 같이 슈퍼 데이트권 따서 서로 같이 쓰자라고 했었죠. 아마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서 어이상실했을 거라고 봅니다. 자, 이제 이 사단의 시작점으로 다시 가보면 분명 영철님도 아침부터 뿜뿌질했던 것도 사실이죠. 굳이 안 해도 될 말을 광수님 들으라고 전쟁이 시작될 것 같은 느낌이 강하다라고 말했죠. 제가 볼 때 영철님은 그런 겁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소파에 앉아 여유롭게 다리 꼬면서 여자들이 자기 보고 의자왕이라고 한다고 어깨 으쓱해 했던 사람이 본인이었죠.
근데 오늘 보니 광수님과 자기가 입장이 완전 바뀐 것 같죠? 그러니 옆에서 영수님 핑계 삼아 뿜뿌질 오지게 하는 거로밖에 안 보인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제 데이트할 때만 해도 정숙님을 두고 이제 난 다 끝난 것 같다, 여자친구로서 자질 운운하면서 입에 휘파람 불고 다녔던 사람이 영철님 아닌가요? 그런 사람이 오늘은 또 영숙님을 지목했었죠. 물론 그게 나쁘다라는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왠지 남 잘 되는 건 못 보겠고 본인은 여기저기 다 알아보고 싶고 그냥 이중 플레이죠. 그런 말이라도 말든가. 어쨌든 그 말 듣고 불안해진 광수님은 곧장 옥순님한테 달려가서 나의 결정은 옥순님이다. 나갈 때까지 안 바뀔 것 같다 라고 한 번 더 단도리 치죠. 그때까지만 해도 모든 게 순리대로 돌아가나 싶었던 때 이제 영숙님의 큰 한방이 오죠. 경각심. 광수님을 향해 경각심을 가져라 라고 한 그 말이 팔랑귀 광수님의 마음속 시나리오에 영감을 불어넣게 되죠. 자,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영숙님이 광수님을 향해 경각심을 가져라 그 말의 시작은 광수님이 영숙님을 향해 슈퍼데이트권을 같이 쓰자라는 이 말이 영숙님으로 하여금 결국에 그 경각심이라는 말까지 나오게 했다고 봅니다. 영숙님의 성향으로 비추어 볼 때 다른 몇 가지 이유를 더 찾아보면서 설명드릴게요. 무엇보다도 영숙님은 현재 상철님이 원픽이죠. 그래서 광수님의 데이트 신청에 응할 이유가 없는 거죠. 지금 거기에 응하게 되면 옥순님, 영자님과의 관계도 그렇고 속 시끄럽잖아요. 계속 옥순은 지잘났다고 자랑질이고 영자는 옆에서 징징거리지. 그것도 그렇지만 영숙님은 광수님이 그렇게 말한 것도 그냥 싫은 거예요. 그냥 그 상황 자체를 받아들이기 싫은 겁니다. 옆에서 상철님과 정숙님이 슈퍼데이트권 준비하는 과정을 보니 더 샘도 나고 질투도 생기게 되니 광수님에게 지금 슈퍼데이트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그냥 일 등만 하자라고 하죠. 지기 싫은 거죠. 이런 게 영숙님이 말한 깡이라면 깡일 수도 있죠. 근데 우리가 볼 때는 질투와 샘 가득한 마음, 그리고 살면서 느낀 피해의식들에 찌들어 나온 과잉 행동들로밖에 안 보인다라는 거죠. 그런 영숙님의 행동들은 뒤에서 옥순님의 심기를 건드리게 되면서 이제 다가올 큰 폭풍의 서막을 알리게 되죠. 암튼 지금은 광수님의 그 관심을 옥순님한테로 돌리고 싶었던 그 의도가 가장 큰 이유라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그 평소 영숙님의 단어 선택을 보면요, 평범하지 않잖아요. 합궁, 낸내, 경각심이라는 단어도 뭔가 그 상황의 심각성을 더 부각시켜 보이게 하잖아요. 안 그래도 심약한 광수님인데 그 말까지 들으니 더 심란했겠죠? 아, 옥순님이 벌써 변심했나? 뭐지 이 상황은? 오만 가지 생각들이 들었겠죠. 그리고 영숙님 평소 말하는 어투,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누군가를 훈계하듯 누군가를 가르치는 듯한 그 말투들의 효과가 전 광수님에게 완전 먹혔다고 봅니다. 광수님 입장에서 가만 듣고 있다 보면 영숙님이 난 이 상황을 다 알잖아. 자, 잘 들어봐. 내가 차근차근 이야기해줄게. 광수님을 위해서 다 해주는 말이다. 이런 식으로 밑밥을 쫙 깔면서 대화를 하니 광수님 입장에서는 가스라이팅 오지게 당하기 십상이라는 거죠. 상대를 옴짝달싹 못하게끔 답답하게 하는 대화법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유를 보면 옥순님이 광수님에게 고백을 받고 들어와서 영자님에게 막 자랑했었죠. 광수님이 이제 최종 나로 결정한 것 같다고. 영자님 대답이 더 웃긴 게, 아, 나도 새벽 한 시까지 광수님이랑 이야기했는데 옥순님 같다고.
이렇게 이야기했었죠. 하지만 광수님이 말한 팩트는 무게추가 이제 오십 대 오십으로 다시 처음으로 돌아왔다고 했잖아요. 영자님도 그냥 그런 거죠. 아 몰라, 그냥 네 말이 다 맞다고 하자. 광수라는 사람 때문에 신경 쓰는 것도 싫고 난 영수한테 간다고 했으니. 그럼에도 옥순님 입장에서는 얘가 내 상대가 되든 안 되든 그냥 영자라는 존재 자체가 경쟁에 있다는 것도 싫은 거죠. 그러니 그 방에 사람들 다 있는 앞에서 영자님에게 더 이상 징징거리지 말아라고 쐐기를 박아버리는 거죠. 당시 뒤에서 이게 무슨 일이야? 하고 조용히 듣고 있던 영숙님 표정, 뭔가 골똘히 생각에 잠겨있는 듯한데 속으로 생각했겠죠? 그냥 꼴사나워 못 봐주겠다. 옥순님의 이런 깝치는 행동이 뭔가 자기보다는 한 수 아래고 계속 쫄쫄이처럼 쫄기만 하는 영자님한테나 먹혀들었지 영숙님한테는 어린 반푸너치도 없는 소리죠. 영숙님 입장에서 바라보는 옥순님은 그런 거예요. 그날까지만 해도 둘이서 방에서 대화도 하고 괜찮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광수님을 사이에 두고 영자님과 경쟁하는 모습이 그냥 꼴보기 싫은 거예요. 뭐 말만 하면 지자랑에 또 다른 사람 말 옮기고. 하지만 팩트만 보면 옥순님이 다른 사람한테 마음이 있다라고 말한 적은 없잖아요. 영수님과의 관계도 친한 오빠 동생 사이지 따로 데이트는 안 나갈 것 같다고 옥순님도 분명히 영자님한테 그렇게 이야기했었고, 근데 갑자기 이게 영숙님한테로 와서 마치 사실이라도 된 것처럼 부풀려졌잖아요. 영자님과 옥순님이 다른 사람 말을 옮기는 일림보라면 영숙님은 지금 거의 뭐 몇 수를 내다보는 점쟁이가 된 것 마냥 광수님 앞에서 신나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아이고 이 사람아, 지금 옥순이 마음이 딴 데로 가 있는데 무슨 생각이고 이 사람아. 이 말도 가만히 듣고 보면 그런 거죠. 마 다 했어. 옥순이하고 영수하고 마 지금 다 했다 아이가. 제가 지난 영철 영숙님 영상에서 영숙님을 두고 기도 세고 말투가 꼭 점쟁이나 철학관에서 종종 듣는 말투와 비슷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하는 행동이 딱 그거죠. 나는 다 알고 있다 이 사람아. 답답하다. 거봐, 내가 말한 대로잖아 이 사람아. 영숙님의 이런 말투 친한 친구 사이에서는 모르겠는데 남자들 앞에서는 주의해야 된다고 몇 번을 말씀드렸죠. 물론 이런 말투가 먹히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시간이 지나고 반복되다 보면 상대방에게 계속 좋은 의미로 받아들여질까요? 날 가르치려 하고 본인은 마치 모든 것을 다 아는 사람 마냥 우쭐대는 듯한 그런 말투. 옥순님이 행동으로 우쭐대는 거와 영숙님이 말로써 우쭐대는 거 뭐 큰 차이가 있나요? 이 두 분이 다음 주 서로 한판 하는데 도토리 키재기죠. 그 밥에 그 나물이죠. 한 사람은 말로, 한 사람은 행동으로. 결국은 둘 다 남자들이 떨어져 나갈 최악의 행동들만 골라서 한다. 방송도 어떻게 막을 수 없는 두 사람의 본성. 이제 그 밝히지 않았던 이혼 사유들이 서서히 드러나 보이기 시작하는 건 저만의 생각은 아니겠지요? 오늘은 여기서 줄일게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